어, 이제 그 밑에 사십오 페이지 이제 하단에 서브 사십오 밑에 하단 보시면 오백십칠 페이지, 아, 저, 그 교재는 오백십칠 페이지고요. 농지의 처분 사유, 오백십칠 페이지 처분 사유가 있습니다. 자, 처분 사유 요거를 그냥 볼게요. 음, 농지에 있어서 일정한 처분 사유가 발생하게 되면 농지를 처분해야 된다라고 하는 게 농지 처분 사유인데요. 이 농지의 처분 사유가 이렇게 발생하게 되면, 자, 일 년 이내, 일 년 이내 농지를 처분해야 됩니다. 농지를 처분해야 돼요. 처분해야 될 의무가 발생하는 거죠. 만약에 농지에 대해서 농지를 처분하지 않으면, 농지를 처분하지 않으면, 자, 농지 처분에 대해서 처분 명령이 발생을 하죠. 처분, 처분해라 라고 해서 처분 명령을 이제 행정관청에서 이제 발해, 발하게 되고요. 이 처분 명령, 처분 명령을 받은 다음에, 자, 육 개월이 경과하게 되면, 육 개월이 경과하게 되면 이행 강제금이 부과가 됩니다. 이행 강제금이 이제 부과가 돼요. 이행 강제금이 부과가 되는데 얼마큼 부과되냐면 백분의 이십만큼 매해 일 년에 한 번씩 부과가 됩니다. 백분의 이십 범위 내에서 이행 강제금이 매번 부과가 돼요. 예를 들어서 그 땅에 대해서 땅을 뭐 예를 들어서 원상복구 해놔라, 뭐 이행 그 처분해라 라고 했는데 처분하지 않았다. 근데 땅값이 예를 들어서 일억짜리다 라고 한다면 첫 해 부과되는 게 이천만 원이에요. 그 다음에도 이천만 원이 부과됩니다. 그럼 오 년이 지나면 땅값 그냥 날리는 거예요. 원금 계속 부과되는 거니까. 원금에 대해서 백분의 이십 퍼센트씩 이행 강제금이 이렇게 부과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 처분 명령을 지금 처분, 농지 처분을 하지 않을 때 처분 명령이 발동, 발생을 하게 되는데, 그 농지 소유자 입장에서는 갑자기 농지를 처분할 수가 없잖아요. 농지를 처분할 수가 없으니까 이때 농지 소유자한테 토지를 매수해라 라고 해서 매수 청구를 할 수가 있어요. 토지 매수 청구할 수 있는 권한이 발생합니다. 이 매수 청구는 누가 누구한테 하는 거냐면 토지의 소유자가, 지금 현재 토지의 소유자가 한국농어촌공사를 상대로 해서 한국, 한국농어촌공사를 상대로 해가지고 토지에 매수를 청구할 수가 있습니다. 토지에 매수. 나 토지 지금 아무도 안 사가니까 네가 사가 라고 해서 매수 청구할 수 있다는 거예요. 매수 청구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자, 이때 그럼 매수 가격은 얼마인가? 자, 매수 가격. 토지를 사갈 때 이제 매수 가격은, 자, 실거래가가 있고요. 실거래가와, 자, 그리고 실거래가와 공시지가가 있죠. 공시지가 중, 공시지가 중 낮은 가격.
낮은 가격으로 사갑니다. 근데 어느 게 더 낮을지는 몰라요. 어느 게 낮을지는 더 몰라요. 자, 그래서 낮은 가격으로 토지를 매수한다 라고 하는 겁니다. 매수. 자, 그래서 농지 처분 사유, 요것도 좀 기억을 하셔야 돼요. 농지 처분 사유 이제 몇 가지가 나와 있는데요. 자, 어, 첫 번째 보면 정당한 이유 없이, 정당한 이유 없이, 정당한 이유 없이 그 농지를 농업 경영에 이용하지 않는 경우, 농업 경영에 이용하지 않는 경우, 자, 이런 경우에 농지 처분하라 라고 이제 명령을 발, 발한다 라고 하는 거죠. 정당한 이유 없이 농지를 농업 경영에 이용하지 않는 경우. 자, 두 번째는 만약에 이게 농지회사, 그러니까 농업 경영을 하는 법인이라면, 농지회사 법인이라면 이 법인이 법인의 요건에 맞지 않는 경우, 자, 법인이 법인의 요건에 맞지 않는 경우, 자, 이런 경우에는 자, 농지를 또 처분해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 아까 소유상한을 봤잖아요. 소유상한. 그래서 일만 제곱미터, 뭐, 뭐 상속을 받은 경우에 일만 제곱미터 이내로 이제 가, 가져, 가져야 되는데, 그 농지의 소유상한을 초과해서, 초과해서 농지를 보유한 경우, 음, 초과해서 농지를, <clears throat> 음, 농지를 소유한 경우, 자, 농지를 소유한 경우에는 농지 또 처분 사유에 해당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자, 뭐 하나 더 쓰면 뭐가 있을까요? 그리고 많은데, 아, 법이 그 목적, 예를 들어서 학교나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그 어떤 농지에, 농지를 이용함에 있어서 농지의 목적에 대해서 목적을 뭐 달성할 수 없는 경우, 목적을 달성할 수 없는 경우, 이런 경우에도 이제 그 농지를 처분해야 되고요. 사업 시행을 뭐 이 년 동안 하지 않은 경우, 뭐 이런 경우도 있죠. 농지에 대해서 사업 시행을 해야 되는데 이 년 내, 이 년 동안 뭐 집행하지 않은 경우, 이런 경우에도 이제 농지 처분 사유가 된다. 그래서 우리 그 사십오 페이지 지금 밑에 하단에 있는 걸 지금 본 거예요. 그래서 농지 처분 사유부터 보시면 정당한 일 번 정당한 사유 없이 자기 농업경영에 이용하지 않은 경우, 두 번째, 자, 농업회사 법인 요건에 맞지 않게 된 경우, 자, 그리고요, 학교 등 실습지 등의 목적사업에 이용하지 않은 경우, 자, 그리고 주말체험 영농에 이용하지 않은 경우, 그리고 뭐 농지 전용이나 허가 신고한 다음에 이 년 내에 착수하지 않은 경우, 자, 그리고 소유 상한 초과해서 취득한 경우. 여기서는 이거 소유 상한 초과 면적 부분만 요 체크하세요. 자, 그래서 어, 소유 상한 초과 면적 부분만 지금 처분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일만 제곱미터 이내로 소유하게 돼 있는데 일만 오, 일만 오천 제곱미터를 받았다. 상속으로. 그러면 오천 제곱미터 부분에 한해서만 지금 처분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거짓이나 그 밖에 부정한 방법으로 농지를 취득한 경우, 그리고, 어, 농지, 농업경영 계획서나 내용에, 내용을 이행하지 않은 경우, 뭐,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한 일곱 가지 정도 나왔는데, 그거 좀 보시고요. 농지의 처분 의무, 자, 여기 나와 있죠. 오백십칠 페이지에 나와 있어요. 오백십칠 페이지에 나와 있는데, 자, 처분 사유가 발생한 날로부터 일 년 이내 농지를 처분하라.
자, 그리고 아까 우리 여기 했던 거죠? 처분하라. 자, 여기 어, 농지 취득했는데 지금 일 년 어, 지워, 지웠나요? 지웠네. 자, 그래서 어, 농지 처분 사유가 발생한 날부터 일 년 이내에 농지의 처분 의무가 발생한다. 그리고 어, 처분하지 않은 경우에 육 개월 내에 이제 또 처분 명령을 처분 어, 처, 그 일 년 이내에 처분하지 않으면 처분 명령을 받고요. 그리고 처분 명령을 받은 다음에 육 개월 내에 이제 처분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때, 이때 그, 음, 그러면 이제 매수 청구할 수 있다 그랬죠. 처분 명령을 받고서 매수 청구할 수 있는데 농지 소유자가 한국농어촌공사를 상대로 해서 매수 청구할 수 있다. 이때 매수의 가격은 공시지가하고 실거래 가격 중 낮은 가격으로 한다. 그리고 이행 강제금, 강제금이 이제 부과가 된다 그랬죠. 거기 금액을 보면 디귿에서요. 농지의 토지가액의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이다. 그래서 자, 이걸 누가 제 주변에서 이걸 맞은 사람이 있어요, 실제로. 그래가지고 저희 매형이 이걸 맞았습니다. 이십 퍼센트. 그 금액이 되게 커요. 이게 농지 가격의 이십 퍼센트씩 이제 해마다 두드려 맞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laughs> 참 어이가 없어가지고, 예, 아무튼 그래서 나중에 다 벌금 낼 건 다 내고 뭐 아무튼 뭐 그, 그랬던 적이 있어요. 자, 그래서 그 이십 퍼센트 그 정도까지만 좀 보시면 되고요. 사십육 페이지 갑니다. 사십육 페이지 가시면 어, 보전 파트가 있어요. 이거는 페이지 오백이십구 페이지예요. 페이지 교재에 보시면 오백이십구입니다. 오백이십구. 그래서 농업진흥 구역이 있어요. 서브 그 뒤로 하나 넘기시면은 이용 파트가 있죠. 여태까지 시험에서는 이제 농지에 관해서는 보전 파트가 있고 이용 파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농지를 보전한다. 우리 보전은 첫 시간에 국계법 할 때 약간 했었죠. 건드린다, 건드려서 개발시킨다라고 하는 게 보전이에요. 보존은 아예 아무것도 안 한다. 언터치드고요. 보전은 건드려서 개발하는 게 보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다루고 있는 법이 지금, 어, 지금 뭐 부동산 공법에서는 다 보전이에요. 보전. 보전은 이거는 터치, 건드려가지고 개발하는 게 보전이고요. 보존은 아예 언터치드예요. 이건 아예 건드리지 않는 걸 보존이라고 합니다. 이건 없어요. 법에서 보존은 없어요. 우리, 우리 법에서 나와 있는 거는 다 보전이에요. 보전. 건드려서 개발한다. 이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농지법에서는 어, 보전이 있고요. 보전 파트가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이용 파트가 있죠. 근데 우리가 공부해야 될 거는 뭐 나는 공부가 너무 좋아서 백 점 맞겠습니다 라고 하면 이용 파트까지 다 보셔야 돼요. 근데 제가 아까 두 문제 중에 두 문제 나온다 그랬잖아요. 한 문제는, 자, 한 문제는 지금 했던 거하고 보전 파트에서 여태까지 다 나왔어요. 이용 파트는 거의 안 나옵니다. 거의 안 나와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거는 시간이 없으면 이쪽은 안 하셔도 돼요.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나오면 되게 어렵게 나와요. 어디 조문, 저기 법조문 구석탱이에 있던 거 갖고 나와서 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차라리 포기하셔도 돼요. 그래서 한 문제만 맞히라고 한 게 지금 우리가 했던 거하고 보전 파트만 조금 요거 한 페이지만 잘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용 파트 나는 꼭 다 맞춘다. 두 문제 다 맞춘다. 네.
그러셔도 되죠. 그러셔도 되는데 그 뭐 시간 나시면 그렇게 하시고요. 지금은 그렇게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일단 보정 볼게요. 어, 오백이십구 페이지입니다. 오백이십구 페이지인데요. 일단 농업진흥구역 이렇게 나와 있죠. 농업진흥구역 이렇게 해가지고 뭐 거기 보면 시도지사가 지정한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그림으로 이해하시면 좀 빨라요. 그림으로. 자, 농업진흥구역 이렇게 있죠. 그러면 우리 계란, 계란 노른자하고 계란 흰자 요거 생각하시면 돼요. 계란 노른자하고 계란 흰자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그 가운데 오는 게 농업, 여기 지금 농업진흥, 여기 잘못 썼죠. 지역이죠, 지역. 그죠? 농업진흥지역. 이 가운데 오는 게 농업진흥구역입니다. 그리고 이 구역을 벗어난 게 농업보호구역이에요. 보호구역. 자,